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볼 텐데요. 여기는 감정가가 8억 6,900만 원부터 시작을 했는데 현재는 6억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토지가 거의 80평이나 되고요. 건물 면적도 178평으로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는 1995년 약 30년 정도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 총 4개 층입니다. 그리고 지하층하고 1층은 4가구씩 있고요. 2층은 3가구, 3층은 주인 세대로서 1가구가 있는 것 같아요. 최소한 30평 정도는 되지 않을까, 공간이 넉넉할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2013년 8월 29일보다 빠른 임차인은 지금 두 분 정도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 7월 17일에 전입신고하신 분은 200에 보증금 27만원 선순위라 하더라도 아마도 경매가 진행이 되면서 월세를 내지 않았다면 이 부분 다 차감이 됐을 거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2011년에 전입신고를 했는데 여전히 미상인 임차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 집에 살았는데 거주지 불명인 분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마도 이분은 실제로 살고 있을 수도 있지만 거주지가 불명한 그런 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는 확인해 봐야겠지만 2011년도 기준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지금 보고 계신 2013년도 수준으로 보증금이 형성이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 안산 세무서장 그리고 안산시에서 압류가 두 건이 걸려 있는데 2024년 7월 15일보다 늦은 날짜에 확정 일자를 봐야 되겠죠. 확정 날짜가 지금 보고 계신 당일세 날짜보다도 조금 더 늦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당을 당일세가 먼저 받아가긴 하겠지만 여기 보시면 쌓여있는 금액 자체가 2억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면 이 물건은 6억대에서 낙찰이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배당이 다 돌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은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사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30년 정도 된 것 치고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졌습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반지하 물건이 그렇게 깊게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창문 자체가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깊게 들어가는 물건은 아니라고 보여질 수가 있는데 이 물건은 좀 똑똑하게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지하층 같은 경우는 보통 B1호, B2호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반지하층이지만 101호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3층이지만 401호로 끝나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보통 이 호수를 표기할 때 지하보다는 1층이 조금 더 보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반지하지만 101호부터 시작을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똑똑하게 호수를 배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면요, 30년 넘은 것 치고는 비교적 양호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인 것 같고요. 물론 이 세월의 흔적을 모두 다 없앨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관리를 잘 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부터가 이 건물에선 101호인 거죠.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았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여기 출입구도 보면요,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 한 5칸 정도 내려가는 것 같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다라고 보여지고요. 180평 가까이 되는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이 경기도 안산에서 6억대 나와 있는 거는 가격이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런 물건은 신탁으로 운영하지 않는 이상 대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가성비가 넘치는 이런 물건이 현재 안산에 있다라는 거 잘 판단해 보시고 좋은 결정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